여기는 2020년대 대한민국. 어쨌든 여기 2555년 대한민국이다. 지금 산타 할아버지를 보고 다 보이는데, 이때는 위험한 일이 닥쳐서 슈퍼히어로라는 직업도 생겨. 슈퍼맨 빠밤 빠밤 슈 슈 슈 슈 슈 슈 슈 슈 차 그렇게 시간이 흘려 어느덧 밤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자이언트 짹짹이가 나타났습니다. 자이언트 짹짹이가 이 도시 쑥대박스로 만들려고 합니다. 쾅! 짹짹이가 콕 기법을 썼습니다. 헐러벌렁 쾅! 그래도 다시 일어섰네요. 아, 그런데 어쩌나요? 자이언트 짹짹이가 색동 공격을 날려 명중! 아이고, 색동 맞고 기절했습니다. 자이언트 짹짹이는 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들 준비를 합니다. 콕! 아하! 바로 망가져버렸습니다. 바로 뒤를 돌아보는 자이언트 짹짹찡. 콕! 하하! 건물이랑 같이 나무도 같이 쓰러졌습니다. 자이언트 짹짹이가, 짹짹, 두 번 다시 보자. 두 번 다시 보겠습니다. 어쨌든 자이언트 짹짹찡이 이 다음 건물이 망가뜨리러 갈 것 같은데요. 다음 건물은, 아하, 이 건물이죠. 자, 망가뜨릴 것 같습니다. 콱! 콱! 과 동시에 나무들랑 건물들이 쾅! 망가졌습니다. 아이고, 고치겠는데요. 그리고 자이언트 짹짹찡은 날아갑니다. 자이언트 짹짹이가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왔습니다. 여긴 1930년도 미국의 어느 농장인데요. 아, 여기를 쑥박스로 뚝 만들려고 합니다. 아, 여기를 팍! 뭐야. 다 망가졌습니다, 여러분. 자이언트 짹짹이가 이 농장을 다 망가뜨렸습니다. 이제 자이언트 짹짹이가 또 타임머신 타고 옵니다. 자이언트 짹짹이찡이 이 겁나 올라가기 힘든 산에 망가뜨려 왔습니다. 어떻게 망가뜨릴까요? 두둔 콱! 뭐야?
짹짹 자이언트 짹짹이 찡이 여기 산을 평타가 지켜버렸습니다. 다음 타임머신 타고 들어간 짹짹이가 평지화시킨 산에 건물이 하나 들어섰네요. 그 건물을 막 망가뜨릴 것 같은데 망가뜨리지 마 제발. 자이언트 짹짹이 찡이 날아가 버립니다. 우주까지 날아갔다가 떨어진 자이언트 짹짹이 엄청난 쾅! 슝! 쾅! 그렇게 세상을 멸망했다는 짹짹이가 세상을 멸망시켰다는 자이언트 짹짹이가 세상을 멸망시켰다는 아주 무서운 이야기입니다.